초등학교부터 쭉 잘하는 아이는 어떻게 공부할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입니다. 오늘은 자기주도 학습에 대한 괜찮은 책 한 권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책 제목은 똑똑한 자기주도 학습법이고 현직 초등교사인 이영균, 김현미 선생님이 공저했습니다. 시대인에서 이천이십이 년 팔월 나온 신간이고 분량은 삼백이십 쪽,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 자기주도 학습에 대해서는 많은 부모님들이 커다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 상황 속에서 아이들이 혼공, 자기주도 학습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다 보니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의 자기주도 학습이 가능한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 초등 자기주도 학습에 대하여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출발! 이 책의 차례를 보면 프롤로그와 파트 일부터 육, 그리고 에필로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프롤로그의 제목은 우리 아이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입니다. 그중 일부 내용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코로나십구가 발생한 이후, 그리고 미래형 이공이이 교육과정이 발표되며 온라인 컨텐츠를 활용한 수업이나 하이플렉스 수업, 메타버스 등의 각종 미래형 학습 방법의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지요. 앞으로의 학교는 변화무쌍하게 바뀌어 나갈 것이고 학생들에게 자율성을 더욱 강조할 것입니다. 여러 부모님들은 교육 방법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거나 고민이 생길 때 털어놓을 해우소가 없어 고민이라는 말씀도 많이 하셨습니다. 이러한 여러 부모님들의 고민을 덜어드리고자 현직 교사가 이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 맞습니다. 아마 올해 십이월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 총론이 발표될 것입니다. 그리고 코로나 이후 온라인 수업이 일상화되었고 정부에서는 코딩 교육 강화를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변화에서 핵심은 본인이 스스로 능동적으로 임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각 파트의 제목을 읽어보면 파트 일, 자기 주도는 초등부터, 파트 이, 부모님의 걱정 타파, 파트 삼, 자기주도 공부법, 파트 사, 교과별 자기주도 학습, 파트 오, 자기주도 온라인 학습, 마지막 파트 육, 생활도 자기주도적으로. 그러면 몇 가지의 이야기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먼저 파트 일에서는 자기주도 학습이란 무엇일까요? 일부 내용입니다. 자기주도 학습이란 쉽게 이야기해서 학습자가 주체가 되어 스스로 생각하고 학습을 계획, 진행하는 과정을 뜻합니다. 다시 말해 자신의 학습에 대한 전반적인 상황을 이해하고 계획을 세운 뒤 학습을 실천하는 것, 그리고 평가를 통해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는 일련의 과정을 주도적으로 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아이가 얼마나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궁금하시지요? 아이에게 한번 질문해 보세요. 다음에 질문을 던졌을 때 어떻게 답변을 하는지를 들어보면 간단하게나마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일. 공부를 왜 한다고 생각하니? 이. 내가 느끼기에 지금 필요한 공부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니? 삼.
공부와 관련해서 스스로 생각해보자. 강점과 약점은 각각 무엇이라고 생각하니? 맞습니다. 자기주도 학습의 전제는 아이가 스스로 본인의 필요에 의해 하려는 마음과 의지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공부를 왜 하는지, 어떤 마음과 태도로 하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부모님과 아이가 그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는 것도 좋습니다. 다음으로 파트 이에서는 우리 아이 집중력은 괜찮을까요? 일부 내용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저학년의 경우 집중 시간이 매우 짧기 때문에 수업 자체도 활동을 다양하게 진행합니다. 저학년 자녀가 약 십오 분 동안 한 활동에 꾸준히 집중할 수 있다면 충분히 수업에 잘 참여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삼, 육 학년의 경우에는 교과서를 확인해 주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른 교과서보다 국어, 수학 교과서를 참고하시면 좋은데 두 교과서에서는 학생이 스스로 생각하고 집중해서 고민해 본 뒤에 답할 수 있는 질문이 많습니다. 부모님께서 교과서를 쭉 훑어보시고 어떠한 질문들에 얼마만큼이나 답을 했는지 살펴보신다면 보다 쉽고 정확하게 아이의 학교 수업 집중력 상태를 확인해 보실 수 있답니다. 우와! 이건 제가 평소 그렇게 강조하던 바입니다. 저는 주말마다 아이들의 교과서를 확인하라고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학교에서 아이들을 보면 수업에 집중하지 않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저는 그걸 삼분의 일 법칙이라고 말합니다. 즉, 수업에 집중하며 잘 참여하는 아이 삼분의 일, 아예 참여하지 않는 아이 삼분의 일, 그리고 나머지 삼분의 일은 수업 시간 선생님은 보고 있지만 교과서에는 그림을 그리거나 낙서를 합니다. 그러니까 주말마다 아이들의 교과서를 집으로 가지고 오도록 하여 확인해 보면 우리 아이의 수업 참여 태도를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도 제 아이가 초등 사 학년일 때 했던 방법입니다.
참 잘했어요.
다음으로 파트 삼, 자기주도 공부법에서는 분위기 만들어주기 일부 내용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자기주도적 학습 습관을 가진 아이는 거의 없습니다. 그렇다면 자기주도적으로 학습하는 아이들이 지니고 있는 공통점은 무엇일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바로 가정의 분위기에 정답이 있습니다. 가정에서 부모와 함께 자연스럽게 학습하는 분위기를 내재화한 아이들은 자기주도적으로 학습하는 것에 어색함이나 두려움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세 가지 가정의 분위기 형성 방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방법 일. 함께 책 읽는 우리 집. 방법 이. 천천히 공부 독립시키기. 방법 삼. 부모 스스로 비판적 사고를 하는 습관 가지기. 이 중 제가 강력 추천하는 방법은 첫 번째, 함께 책 읽는 우리 집입니다. 사실 요즘 아이들이 책을 읽지 않고 문해력 부족에 대한 우려가 많은데 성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히려 성인들이 아이들보다 더 책을 읽지 않습니다. 아이의 독서 교육으로 가장 좋은 방법은 부모님의 솔선수범입니다. 아예 매일 삼십 분 혹은 이틀에 한 번씩 매일 삼십 분씩 가족 구성원 모두 독서하는 시간을 만들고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달만 꾸준하게 실천해도 가족의 문화가 바뀌고 아이들의 독서 습관 형성에 탁월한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파트 오에서는 스마트폰, 인터넷 서핑, 고민 멈춰! 일부 내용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온라인 수업이 길어지면서 아이들은 점점 더 전자기기에 가까워집니다.
인터넷을 서핑하게 되고 유튜브로 다양한 자료들을 접하게 되지요. 이렇듯 아이들의 온라인 생활이 길어지고 미디어의 접촉이 많아지는 현대사회에 우리 부모님들은 미디어 교육도 중요하게 여겨주셔야 합니다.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위기를 기회로 라는 말처럼 미디어 시대를 피할 수 없으니 아이들이 어떻게 미디어 매체를 교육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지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맞습니다. 아이들은 스마트폰 게임과 유튜브 영상 시청에 너무 익숙해져 있습니다. 혹시 가정에서 휴대폰을 사용하지 못하게 해도 학교에서 그리고 학원 가는 길에 다른 친구들과 함께 충분히 경험합니다. 그래서 가정에서 올바른 미디어 활용 교육을 해주셔야 합니다. 부모님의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끝이 아닙니다. 마지막 파트 육에서는 자기주도 능력이 생활에서도 필요하다고요? 일부 내용입니다. 초등학생 때 자기 주도적으로 생활 습관을 조절하고 정립할 수 있는 아이들이 학업 능력, 대인관계 능력 모두 우수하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학습도 곧 자신의 사고를 정리하고 행동을 절제하는 과정이니까요. 따라서 학업 습관을 길들이기 전에 유치원 내지는 초등학교 저학년 때부터 반드시 자기 주도적으로 생활 습관을 기를 수 있도록 해주세요. 가정에서 길러주시는 소소한 생활 습관들이 모여서 자신의 삶을 이끌 수 있는 어엿한 아이가 되도록 해준답니다. 이것도 중요합니다. 공부만 자기 주도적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일상생활에서도 아이들이 자기 주도적으로 생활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자면 부모님의 도움과 협조가 필수입니다. 작고 사소한 일은 아이가 직접 계획하여 선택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여유를 갖고 지켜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가능한 아이가 직접 하도록 두셔야 합니다. 물론 아이가 실수를 하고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경험을 통해 아이는 조금씩 성장해 나갑니다. 언제까지 부모님의 아이의 의사 결정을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아이에게 좀 더 많은 자율성과 선택권을 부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오 초 요약! 오늘은 현직 초등교사인 이영균, 김현미 선생님이 공저한 책 똑똑한 자기주도 학습법을 소개해 봤습니다. 스스로 공부할 줄 아는 아이, 자신의 꿈과 목표를 위해 매일 계획표를 세워 지켜나가는 아이. 많은 부모님들은 자녀가 이러한 아이가 되길 바라십니다. 맞죠? 그러기 위해서는 아이에게 자기 주도성을 심어주셔야 합니다. 이 책에는 자녀의 학습과 생활 습관에서 자기 주도의 싹을 틔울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독서를 꾸준하게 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괜찮은 교육 관련 책이 있으면 지속적으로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이었습니다. 안녕.